안녕하세요, 로우입니다. 오늘은 라이딩 퀘스트를 어떻게 진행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아쿠아리움으로 가야 합니다. 아쿠아리움 동물원 안켄타에게 퀘스트를 받습니다. 퀘스트를 받고 켄타에게 다시 말을 걸어 멧돼지를 지켜야 합니다. 이런 식으로 멧돼지를 지킨 후 켄타에게 말을 걸어 스킬과 안장을 받습니다. 켄타에게 다시 말을 걸어 페로몬 향수 퀘스트를 받습니다. 그리고 이제 리프레로 가야 합니다. 촌장에게 2천만 메소를 주고 드래곤의 향수병을 받습니다. 드래곤의 향수병 꼭 확인하시고 다시 아쿠아리움 켄타에게 갑니다. 켄타에게서 페로몬 향수로 교환 후 또 이동을 합니다. 소비창 아랫마을로 가야 합니다. 아랫마을에서 호랑이 고개로 이동합니다. 전 도어를 탔지만 걸어서 가야 합니다. 그리고 지금 수레 근처에서 히든 포탈을 타야 합니다. 그리고 아래로 내려와서 멧돼지에게 내려와 소비창에서 페로몬 향수를 사용합니다. 이러면 끝. 그리고 은빛갈기는 멧돼지 레벨 3을 만든 후 재료 5천만 메소를 가지고 다시 아쿠아리움 켄타에게 가서 퀘스트를 완료. 꼭 멧돼지를 뺀 후 퀘스트를 완료하여야 합니다. 재료는 여기서 보시면 됩니다. 메렌지지에서 웬만하면 구매를 추천드립니다. 이상 로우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